내가 가장 이쁘게 나온 색으로. <laughs> 제 위주예요. <laughs> 잘 없어. 그 홍보가 잘 안 되니까. 학점? <laughs> 학점이요? 안 봐요. <laughs> 네. NGO 봉사단 파견 기관은 파견 지역을 포함해서 사업 수행기관에서 파견 기관 공모를 하게 되어 있고요. 그 공모 과정을 통해서 우리 봉사단원들이 파견돼서 어떤 활동을 할지 면밀히 검토를 하고 그 선정 심사위원들의 심사 과정을 거쳐서 아주 공정하게 선정이 되고 있습니다. 2004년에 우리 정부에서 청년들이 해외로 더 많이 나가서 많은 경험들을 할 수 있도록 정책이 마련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2004년부터 본격적으로 NGO 봉사단 사업이 이제 코이카와 함께 진행하는 것으로 정책이 마련이 됐고요. 그때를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코이카와 함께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학점이요? 안 봐요. <laughs> 네.
학점은 그럼 필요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학점도 보지 않고 어떤 학교를 나왔는지도 보지 않고 심지어 그 지금 말하는 학점이라는 건 대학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꼭 대학교도 나오지 않으셔도 돼요. 청년이 모두 다 대학 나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수료 인증서가 활동 증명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당연히 발급이 됩니다. 저희 KOICA NGO 봉사단이기 때문에 코이카에서 NGO 봉사단 활동에 관한 증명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뭐 도시락을 지원하진 않고요. 네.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적정한 생활비를 저희가 국별로 배정하기 때문에 현지에 있는 지역 재료를 활용하셔서 마음껏 해드시면 되고요. 다만 저희가 1년에 2번 설과 추석 명절 계기에 현지에서 활동하시는 이제 단원분들 격려하기 위해서 활동을 위한 그 격려 물품, 한국 식품 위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헐적으로 한국 식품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결격 사유라 함은 저희가 일단은 이게 남성분들인 경우에는 군필 하셔야 된다는 조건이 하나 있고요. 그 이외에는 사실 대한민국 청년이라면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 보시고 본인이 가진 경험, 재능, 그리고 역량을 활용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분야다 혹은 업무다 싶으시면 지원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laughs> 개인 사비. 예를 들면 내가 한국에서 월 500 쓴다. <laughs> 이렇게 나는 매일 호텔 가서 밥 먹어야 된다. 이런 분들은 개인 사비가 들어가실 텐데 그렇지 않으면 코이카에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정부에서 국민의 세금으로 현지에서 안전하게 그리고 적정 수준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생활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개인 사비가 든다고 사실 저는 보지 않고요. 저도 봉사단을 이제 NGO 봉사단도 했었고 코이카 봉사단원 했었는데 실제로는 여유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만 먹고 나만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만나는 수혜자들을 위해서 약간의 나눔도 좀 실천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중도계약 해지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실 때 자유롭게 해지할 수 있지만 다만 우리가 봉사단원의 신분으로 현지에 파견되기를 협력국 주민들과 약속했기 때문에 그분들과의 약속을 어느 정도 시점에서 이제 중단해야 되는 결정을 내리실 때에는 좀 더 숙고하셔서 결정을 내리셔야 한다는 거는 좀 감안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도 깊은 고민 끝에 도저히 나는 지금 더 이상 이곳에서의 봉사단 활동을 지속할 수 없겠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중도계약 해지하실 수 있습니다. 지양해야 될 활동, 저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협력국 주민들과 함께 해야 된다는 가장 중요한 가치에 위배되는 활동들은 지양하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무엇을 해주러 왔다거나 나만이 무엇을 해낼 수 있다거나 하는 식의 이런 가치들을 조금 더 협력국 주민들과 함께 한다는 차원에서의 활동을 영위하실 수 있도록 좀 변화되는 그런 사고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외에는 사실 우리 참여하시는 봉사단 분들이 대부분 봉사라는 그 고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미 충분히 역량을 가지신 분들이 선발되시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다고 봅니다. 네, 가능합니다. 저도 NGO 봉사단원 하고 다시 그 역량을 바탕으로 코이카 봉사단도 가고 또 저랑 같은 길을 가셨던 제 동기들이라든지 여러 주변에 계신 분들도 아주 여러 번 사업에 참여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런 분들의 활동들을 저희가 작년에 30주년 그 기념해서 30분 모셔서 다큐멘터리 찍은 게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뭐 5번 가신 분도 계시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력 실기시험 이런 거요? 네, 그랬으면 제가 못 갔겠죠. <laughs> 네, 체력 시험은 보지 않지만 해외 봉사를 결심하실 정도의 분들이시라면 본인이 스스로 본인의 체력을 어느 정도 자신하시기 때문에 지원하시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저희가 신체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신체 검사를 통과하셔야 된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중대한 질병, 그러니까 해외에 나갔을 때 본인의 건강에 위험이 될 것 같다 이러시면 저희가 선발 절차상에 참여하실 수 없도록 하는 좀 제도적 절차를 마련하고 있기는 합니다.
가장 많은 질문이고 참여를 이제 주저하는 요인이 영어인데요. 코이카는 영어 역량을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우리가 파견되는 국가나 지역은 영어보다 현지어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영어 역량은 아예 과정 중에 있지 않고요. 저희가 선정이 되시면 현지에서 활동하실 수 있도록 현지어 역량 강화 교육, 그리고 활동 중에 현지어 역량 더 강화하실 수 있도록 관련된 교육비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못한다 이래서 지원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단원이 아팠을 때 병원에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약을 드시면 되고요. 다만 저희가 병원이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되고 혹은 가깝지 않더라도 뭔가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좀 용이하게 이동할 수 있는 지역으로 단원들 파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기본적인 예를 들면 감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충분히 저희가 비상의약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다만 이제 좀 더 중대한 질병에 노출이 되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저희가 각종 보험이라든지 이후송 서비스에 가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질병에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 체계는 갖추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한국에 이제 불가피한 사정으로 긴급히 돌아와야 하는 좀 뭔가 안 좋은 일이 있다거나 아니면 또 되게 기쁜 누군가의 결혼이 있다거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일시귀국 제도를 통해서 한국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어떤 사안이냐에 따라서 코이카가 예를 들면 NGO 봉사단 사업을 수행하는 수행기관에서 경비를 지원하는 것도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경비는 항공료가 되겠죠. 지원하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본인이 자부담을 하지만 뭐 예를 들면 결혼이라면은 며칠, 뭐 누가 돌아가셨다고 하면은 며칠, 이렇게 각각의 규정을 다 세부적으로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원이 안정적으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비자가 가장 중요한데요. 그 비자인 경우에도 사업수행기관과 코이카에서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모두 다 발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NGO 봉사단 같은 경우에는 민간 사업장으로 파견이 되기 때문에 그 파견 NGO 그리고 사업수행기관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단원의 비자 지원을 하도록 제도화되어 있습니다. NGO 봉사단은 코이카 일반 봉사단과 달리 좀 더 현지 주민에게 밀착된 형태로 이제 활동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라든지 아니면은 기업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닿을 수 없는 아주 깊숙한 삶의 현장에 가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그분들의 삶, NGO 봉사단들의 삶 자체가 우리의 성공, 성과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들로부터 무엇을 이루었느냐 하는 것들은 사실상 우리가 계속 발견해 나가야 되는 과정에 있다고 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의 활동이 협력국의 개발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 있다. 이것만은 팩트입니다.
온 가족이 봉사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온 가족이 NGO 봉사단이 될 수 있는 역량을 갖추시면 됩니다. 온 가족이 합격하시면 온 가족이 한 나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봉사단 사업인 경우에 이제 단신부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혼자 가셔야 되는 거는 기본적인 거고요. 다만 그 혼자가 다 가족 구성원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한 나라에 가는데 우리가 다 같이 지금과 같이 한 집에 모여 살면서 봉사를 할 수 있다. 사실 이거는 저희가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 모두가 참여하실 수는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진 않고요. 생활비 내에 그런 통신비가 포함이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 뭐 무선 인터넷만 되면 카카오톡으로 그렇게 전화를 잘할 수 있는데 뭐 굳이 그렇게 뭐 옛날처럼 뭐, 예. 옛날에 제가 연애할 때 한 달에 200불씩 나오고 그랬어요. <laughs> 네. <laughs> 생활비가 400불인데. 근무 시간은 저희가 딱 정해놓지는 않는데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국가에서 그 노동법이 정하는 시간 동안 내에 활동을 하도록 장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봉사사업은 그 기관에 소속돼서 기관 관계자들이랑 똑같이 일을 해라, 이러한 그 근로자 파견 형태의 사업 사실 아니기 때문에 그 주어진 시간 안에서 본인의 역량도 개발하고 기관에서 활동도 하고 또 지역 주민을 위해서 좀 더 할 수 있는 본인의 역할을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실행하는 모든 역할들을 주어진 시간 내에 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을 자유롭게 기관과 협의해서 좀 디자인하실 수 있고요. 주말에도 단원들이 사실은 쉬기도 하시지만 본인이 개인적으로 또 하고 싶어하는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역할 찾아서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역에 있는 조금 더 도움이 필요한 가정을 방문해서 뭐 교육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지역에 있는 혹은 본인의 수혜자들이랑 같이 어떤 모임을 한다든지 뭐 이런 다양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네, 토익 점수는 무관합니다. 네, 대신 현지어 역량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주어진 시간 내에 현지어 역량 얼마나 내가 빨리 레벨을 skill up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본인의 활동 성과가 좌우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고로 토익 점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